전비 끝판왕 기아 EV4 빠르게 시승해봤는데 도대체 이브이쓰리하고 비교하면 장단점이 뭘까? 구독 누르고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이건 뭐 전기차 중에 가장 좋은 거 아닐까 싶은데 팔십일 점 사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똑같이 이브이쓰리와 이브이포가 쓰고 있는데 이브이쓰리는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일 킬로미터예요. 근데 이 차는 이보다 더 긴 오백삼십삼 킬로미터를 갈 수 있습니다. 이건 바람을 가르며 잘 달리게 만든 디자인 덕택이고요. 공력 성능이 좋은 거예요. 복합 기준 킬로와트시당 오 점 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장거리 달리면 팔에서 구까지도 찍을 수 있겠어요. 길게 뺀 디자인도 좋습니다. 에스유브이처럼 생긴 이브이쓰리는 길이가 사 점 삼 미터인데요. 이 날렵한 이브이포는 길이가 사 점 칠삼 미터입니다. 실내 크기를 좌우하는 휠베이스는 무려 십사 센티미터나 더 긴 이천팔백이십 밀리미터예요. 이거는 소형차와 중형차급의 차이라고 보입니다. 자, 이브이쓰리 대비 장점을 정리했는데 단점도 있으니까 구독 누르고 꼭 함께 시청해주세요.